가자!
가자! 어우, 무서워.
지나갈 땐 지나가네. 아.
시동 꺼.
<laughs> 두카티 투어 가시나? <laughs> 아, 요새는 뭘 해도 살이 안 빠져. 아, 그냥 안 먹어야 되나?
운동해야지 뭐.
운동해야 돼? 너 운동하냐?
안 하지? <laughs> 운동은 무슨 오토바이 타는 게 운동이지 뭐. 아, 등보대가 없으니까 뭔가 허전하네.
그러니까 뒤에가 방방했는데 홀비내네. 아, 여기 분위기 왠지 정겹다. <laughs>
두카티 투어 가나? 빠니가레
그런 거, 그런 거 같아.
여기가 식당이야?
어, 이 층. 아우, 날씨 좋다.
바람이 선선해.
어, 날씨가 아주 기가 막혀.
여기 대충 호수길인가 보네.
아, 냄새 좋다.
길이 이뻐. 오,
아우야.
좋구만.
아우야.
저 앞에 좌회전. 오, 이렇게 좋다.
어. 아우야. <laughs>
아, 시원하다, 시원해.
아우야. <laughs> 좋다. 대청댐 전망대. 조심.
어우, 꼬불꼬불.
아이고.
이런데 중침하는 데가 있어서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아, 이게 금강이구나.
오, 좋네.
어우, 야.
대전 두카티 열두 시 반 도착이네.
아유, 잘 나왔네. <laughs> 아유, 잘 나왔네.
좋구만, 아주.
야, 잘 나왔네. 아유. 아이고.
아, 길이 너무 괜찮네, 여기.
아.
다음에 한번 와야겠다.
아, 내일 모레 비만 아니면 정말. 아, 완벽한데. 어떻게 딱 그렇게 비가 오냐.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롤러코스터 같네. 아. 와, 진짜 이 맛에 진짜 내가 진짜. 일단 동동아, 대구를 가서 스탬프를 찍고 최대한 부산까지 가까이 가자.
응, 응, 응.
약간 성남 같은 느낌이 난다.
아까 모란.
어, 뭐란.
<laughs> 아, 좀 지쳤다.
아,
<laughs> 아, 아, 덥다 더워. 한여름에 어떻게 타지?
난 기법.
아, 한여름에 커브를 타면 되겠구만.
그래, 난 자신 없어. 동동아, 여기 기억나?
응? 아, 여기구나.
<laughs> 네가 날 떨어뜨려 놓고 <laughs> 나는 여기 갔다가 <laughs>
여기 이쪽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일로 들어가야지, 일로.
산이라 해가 금방 지는구만.
어.
아, 날씨 온도가 딱 좋다. 시원하니.
내일 낮에는 어, 대구보다는 덜 덥겠지? 하긴 뭐 내일은 뭐 해안가 쪽으로 도는 거니까 뭐. 아유, 조금 지나면 춥겠는데?
<laughs> 아휴, 바이크로 전국을 돌아다닐 줄 누가 알았어.
<laughs>
아, 여기 높다. 아,
아유, 이 변색실들은 참.
참 좋아.
아, 참.
어우, 여기 롤러코스터 또 있네.
<laughs> 장난 아니다, 진짜.
여기서 시-, 신호 걸리면 <laughs> 빡세겠는데.
야, 스틱은 죽어나겠어.
그게 우리야. 그게 우리네. 아유, 빨간 물이야, 지금. 어이씨, 깜짝이야. <laughs> 아유, 무서워, 씨.
<laughs> 근데 확실히 오토 홀드가 있으니까 동동아, 엑셀을 확 당기면 돼.
음. 음. 뭐, 나름?
아, 저 안쪽.
No! God, please, no! No! No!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아유, 날씨 좋아서 그래도 다행이다.
오늘 최대한 즐겨야 돼.
아유, <laughs> 오늘 최대한 즐겨야 돼.
이 주차장이 여기, 여기 들어가야겠다.
자, 그럼 가보자고.
원래 사 일 차였는데 이 일 차로 끝나게 됐어.
<laughs> 아이, 짜증나네. 어? 여기 해운대길인데?
음, 그러네.
어! 와우. 뒤에 차 없으니까 알아서 이렇게 천천히 가봐, 정동아. 와우. 광안리.
어, 멋지구만. 물에 들어가고 싶다.
들어가고 싶진 않다. <laughs> 어, 근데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이 나만 그런 거나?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약간 한강, 한강 보는 듯한 느낌. 야, 그래도 뭐, 지나갈 땐 지나가네.
여기 이제 해변길로 쭉 가는 거지, 이제.
어, 안녕하세요. 꿀벌동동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저는 친구랑 그 광안리 왔고요.
아, 좋다, 좋다.
<laughs>
간절곶 근처에서 밥을 먹을까?
어, 밥 먹어야지. 배가 고파.
밥을 먹고 뭐 감나무에서 차 한잔하고 올라가면 되겠다.
Good. 음,
멋져, 멋져.
음.
여기가 끝인가 본데, 여기가 끝인가 봐?
아, 아,
확실히 바다가 멋있는 건 있어. 글쎄, 저쪽이? 여기가 송정해수욕장 근처인가 보네. 솔개해수욕장? 그러니까 프라이빗 하네. 사람도 없고.
음. 아유, 그래도 좋다?
어이, 좋네, 여기. 어, 이쁘다. 온산항, 온산항.
아유, 트럭이 아주 그냥, 어우, 야, 어우, 어우, 야, 아주 그냥 선물 바짝 내고 있네, 트럭이.
<laughs> 어, 나한테 오는 줄? 나한테 오는 줄.
어, 시원하다.
여기 그래도 물이 깨끗한가 보네.
어, 요트도 많이 타고.
이런 거 윈드서핑하고?
어.
윈드서핑 하잖아. 공장단지라서 좀 지저분할 것 같은데.
아마 이 해안로로 쭉 가다 보면은 몽돌 해변이 나올 건가 봐. 연안 공원이래네. 밑에가 공원인가 봐. 아주 foreigner들이 많네. 이 foreigner들. 아, 이래 해변가 들어오면 너무 힘들다. 차들이 너무 안 가서 힘들어.
어. 잘 다녀오세요. 어, 진짜 무슨 예전에 남해안 같아. 올라가, 그럼 그냥.
됐다 세우자. 아, 쉬니까 좀 낫다.
좀 나? 괜찮아?
음.
경주다, 동동아.
여기가?
어.
아, 경주에도 바다가 있구나.
어, 바다, 꿀모자양명이 경주잖아. 야, 여기는 편의점들도 한옥이네.
바이크들이 많네, 여기. 여기다 세우자. 어디 한번 가볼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감나무 씨씨에서 용인 출발.
아, 여기 길 좋네. 도로도 넓고,
날씨도
음, 도로 상태도 좋고.
그러네. 세,
경주가 뭔가 되게 엄청 깔끔한 느낌이야.
어, 생각보다.
너 전화 끊어진다고 나한테 전화했어.
음.
도착까지 삼십 분 남았대. 감나무 씨씨까지.
음.
근데 밥을 안 먹고 논스톱으로 올라왔나 봐.
음.
그래서 같이 밥 먹을 생각이 있냐고.
음. 음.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아, 동관이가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 자주 자주 쉬어야 될 것 같다고.
음. 음.
우리 그냥 기다리다가 그냥 동관이 고민하다가 우리 먼저 출발했어.
음.
그냥 그랬거든?
음.
자기네들도 지금 힘들어 죽겠대.
안 힘들 수가 없지, 그게. 하루 만에 지금 진짜 반나절 만에 부산 온 거잖아.
어, 어, 너무 힘들대. 그래서 지금 밥을 안 먹었다고, 너무 배고프다고.
음, 아카시아. 아카시아 향은 참 좋은 것 같아. 아카시아 껌 냄새.
<laughs> 많이, 많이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똑같네. 그래서 생각하고. 음. 아, 껌 씹는 것 같아.
아름다운 아가씨.
<laughs> 어찌 그리 예쁜가요?
<laughs> 아, 아유, 이, 이 고인물들.
일팔육오 싸네.
어휴, 한 십만 원씩 넣고 싶다, 얘. 아유.
아, 노을이 예쁘게 지는구만.
호떡 같다. 운동아.
어, 죽이네.
아,
아,
야, 요거 영상에 담기시나?
지금 급 켰어.
아,
너무 이쁜데
아,
이렇게 똑 따가지고
어, 야, 씨, 해 너무 이쁘다.
No! God, please, no!
시동 꺼.
야, 차라리 그냥 위로 올라가자. 위에 약간 세 개 있었잖아.
앵꼬야, 앵꼬.
야, 나는 영이야, 영.
그때 영 킬로미터에서, 다이니즈 투어 때 영 킬로미터에서
어, 어.
그래도 꽤 가지 않았어? 가자.
가자.
아이, 늦긴 늦네.
나는 너는 항상 에비앙만 먹였는데 삼다수를 먹였네.
경기도 왔다, 경기도.
경기도다.
안성시 죽산면.
<laughs>
일반유 육천 원 넣고 칠십 킬로미터로 그냥 크루즈 걸고, 행여나 내 오토바이 조금이라도 다칠까.
아, 당연하지.
아, 참, 일 박 이 일 부산 코스는 다시는 안 갈 거야.
<laughs>
삼 박 사 일이었는데, 아, 이거 또 내일 비 안 오는 거 아니야? 먼저 가세요.
우린 틀렸어요.
빠르게 육 단 넣고 크루즈 걸기.
어, 그렇지.
아, 이번 투어가 좀 빡셌어.
아, 진짜 계속 시행착오가 생겨버리니까.
아, 진짜 좀 힘들었어. 아까 그 해변, 해안가 도로 탈 때.
어,
아, 그냥 여기서 숙소 잡고 잘까 싶었어.
어, 네가 확 가긴 했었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뭐 초콜릿 먹이고 뭐 단 거를 좀 먹여야 될 것 같아, 널.
아이씨.